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멕스 스타디움에서 전해드립니다. 저는 캐스터 배성재입니다. 그리고 이명철 해설위원과 함께하겠습니다. 오늘 경기 프리미어리그 경기가 펼쳐집니다. 브라이턴과 토트넘의 맞대결입니다.
네, 선수들 오늘 경기를 양보할 순 없겠죠. 최선을 다해서 멋진 경기를 보여주길 기대하겠습니다.
브라이턴의 오늘 경기 선발 라인업을 보겠습니다.
네, 기본적으로 사 오 일 포메이션을 지금 그리고 있는데요. 역시 이 포메이션의 관건은 다섯 명의 미드필더가 올라갈 땐 같이 올라가고 내려올 땐 같이 내려오면서 서로 단단하게 호흡을 맞춰주는 것이 가장 큰 관건이라고 볼 수 있겠죠.
토트넘의 오늘 경기 선발 라인업을 보겠습니다. 페드로 포로와 데스티니 우도기가 측면 수비를 맡고요. 벤탄쿠르와 이브 비수마가 중앙 지역에 위치합니다. 그리고 최전방 원톱 스트라이커가 골을 노립니다.
Thank you, the Amex Stadium. Enjoy the game.
주심의 휘슬과 함께 경기 시작합니다. 아, 이걸 커트하네요. 손흥민, 비수마, 동료를 봐야죠. 손흥민, 아크로바틱한 골이 들어갑니다. 아, 환상적인 슈팅인데요. 높은 타점에서 맞으며 그대로 골문에 들어갑니다.
네, 이 득점은 지금 여러 각도로 좀 돌려보고 싶은데요. 야, 정말 환상적인 바이시클 킥입니다. 과감한 시도가 엄청난 골로 이어졌어요.